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이성으로 다가오니까 그 예수님의 부인이 막달라 마리아고 하나님의 부인은 마리아고 이렇게 가니까 굉장히 지금 우리 현실 현상 세계에서 그것이 더 설득력이 있지, 뭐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는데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해 가면은 이게 합리적인 논리적으로는 안 맞아떨어진다. 이해가 가죠? 자, 그러면은 성경에서는 그러면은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결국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성주의자들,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됨으로 한 개인이 그 과학을 이용함으로써 1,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 했죠. 그러죠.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는 인간이 서로 생각을 모으고 계획을 모아도 이 땅에 파라다이스를 건설할 수 없다. 이 결론을 내리고 그때부터 어떻게 들어갔냐면은 개인주의로 들어가요. 그게 뭔 말이냐면은 개인의 생각과 개인의 사고와 개인이 판단하는 것을 서로 존중해야 된다. 네가 옳다, 내가 옳다 해결하시킬 수 없다. 객관화시킬 수 없다. 이제 개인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서로 존중하자. 이렇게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때부터 인간은 절대로 통일이 될 수가 없어요. 생각이 통일될 수 없어요. 생각. 절대로 한 의견이 될 수가 없어. 그 의견을 만들기 위해서 돈도 하고 정치꾼들이 돈도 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의견을 맞춰서 찬성표를 얻지, 개인마다 이 생각들이 다 틀려요. 우리 인간의 생각은요, 개개인마다 다 틀려요. 바라보는 관점도 다 틀려요. 생각하는 관점도 다 틀려요. 기현이 틀려요. 재준이 틀려요. 다 틀려요. 내 시계에 이것을 딱 보는 순간에 생각하는 관점들이 다 틀려요. 여러분들이 이성으로 받아들이는 게 다 틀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 틀려요. 그러니까 인간은 절대로 이 통일이 될 수가 없어요. 통일이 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인간의 이성으로는 통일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노아의 홍수의 심판이 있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언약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언약일까요?
무지개?
무지개 언약이죠. 무지개를 띄워주시죠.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불구하고 노아의 하체를 보고 하체를 봐버렸던 함의 후예들이 규합을 해서 바로 바벨탑을 세우죠. 그 바벨탑을 세운 이유가 뭐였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다시 홍수를 내리면 우리는 이 탑을 하늘까지 닿게 해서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버리자요. 그것이 목적이었어요. 알겠죠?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자기들이 찾았던 것이죠. 그들이 한 생각으로 규합을 했어요. 한 마음으로 규합을 했죠. 그러죠? 뭘 만들기로?
바벨탑.
바벨탑을 만들기로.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은 철저하게도 하나 됐어요. 자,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의 이 타락한 본질적인 이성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철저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하나 되어 있다고요. 뭔 말이냐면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방인들. 누구나 할 것 없이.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어요. 그 마음은 하나로 딱 묶어져 있어요. 알겠죠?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애들과 결혼을 하는데, 이? 이거 큰 문제 중에 문제예요. 또 그 결혼하는데 목사님도 주례를 서줘. <laughs> 이 참 기가 막힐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탑을 무너버려요. 그리고 언어도 다 흩어버려요. 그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뭐예요? 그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시고 심판으로 몰아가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 될까요? 하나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있어요? 하나 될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서 싸우잖아요.
네.
집사끼리도 싸우고 장로도 싸우고 막 미워하고 막 악쓰고 막 엉망진창이잖아요. 그죠?
네.
자, 우리 에베소서 1장 10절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자, 에베소 1장 시작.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 계획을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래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될 수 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걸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처음에 조금 이제 최대한 쉽게 이야기를 하려니까 나도 힘들긴 힘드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힘들긴 힘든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말이, 포스트란 말이 후에 이런 뜻이에요. 후에, 포스트, 모던 이런 소위 말하면 이성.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인간이 이 타락한 우리 사람의 이성, 합리적, 논리적 사고가 이제는 어떤 틀에 이렇게 매인 게 아니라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이성을 존중하고 살자는 거야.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 뭐냐면, 우주인은 우주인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합리적이고 논리적 사고로 가는 거야, 그냥. 하나의 규범이 없어. 우리 지민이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학교를 갈 때 교복을 입어야 된다? 그럼 나는 안 입는다. 나는 겨울에 다른 애들은 두꺼운 옷 입는다? 나는 여름 옷 입는다. 나는 여름에 해수욕장, 나는 겨울에 가서 수영한다. 이게 이제 사고가, 우리 지금 어때요? 지금 현 세상에 이런 일도 많이 일어나죠. 우리 이걸 보면 엽기적인가요? 이게 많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 보통적으로 해왔던 것을 뒤집게 해버리는 거야. 이해가 가요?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 소위 말하면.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그냥. 남을 의식할 필요도 없어. 그건 자기가 자기의 이성 안에서 자기가 움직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 인간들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 쉽게 하면 다 이기주의적 삶에 갇혀서 살아야 된다. 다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판단하고 거기에서 자기가 자기의 이성에 자기가 유익된 곳에 이쪽으로 치우쳤다 저쪽으로 치우쳤다 살아가는 것이 지금 현재 인간들의 삶의 현장이야. 소위 말하면. 응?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에서 결론 내려지는 것에 따라서 사는 게 이 세상 사람들은 그냥 자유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자유가 허락되어 있지 않단 말이지. 우리는 규범이 있잖아. 딱. 하나님의 십계명이 있고. 그러지. 우리 공동체에도 딱 규범이 있잖아. 이 규범의 틀 안에서 사는 게 굉장히 힘겨운 거야. 버거운 거야. 그러니까 기현이 같은 경우는 교회를 나오다가 교회 문 앞에서 바로 오락실로 가버렸던 이유가 그거야. 왜냐, 그 틀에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거야. 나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를 살고 있는 기현이입니다. 그 순수한 이성주의와 합리적 논리적 사고로 봤을 때 기현이는 내가 교회를 갈 이유가 없는 거야. 왜 네가 교회를 안 나오냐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 믿음 없는 놈 이런단 말이야. 저놈은 참 믿음이 없는 이래버려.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극히 정상이야, 얘가. 지극히 정상이야. 왜냐하면 이 애는 순수한 자기의 이성주의와 포스트 모더니즘의 삶을 살았던 것뿐이야. 내가 왜 교회를 가냐는 거야. 나는 오락실 간다는 거야, 그 안에. 나는. 제주는 내가 밥 먹고 나서 식후연 훈련초 내가 한 대 핀다는데 뭐 어쩌다는 거야, 그게. 내가 내 나이가 뭐 어리면 네가 그러면 돼지 사라질 거냐 말이야. 당신이 나를 사라지고 내가 담배 피는데 언제 담배 한 갑 사줬냐. 내 돈 갖고 내가 피는데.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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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가 그럼 내 담배 사는데 돈 붙여줬냐? 그런 소리 마라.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 전체적 규범을 스스로 깨버리고 싶은 거야. 어? 근데 그걸 누가 나쁘다 옳다 할 거야? 니나 나나 다 이성, 니나 나나 이성이 다 타락한 놈들인데.